저는 코로나에 걸려버렸습니다. 하, 격리 일 일차. 하. 여러분, 이틀차 너무 힘드네요. 밤새 열나고 음.
어제는 진짜 너무 아파서 하루 종일 누워있었는데요. 이제 막 식은땀 나고 기침 나오고, 저는 이상하게 기, 기침을 좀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것은 짬뽕. 어머머머. 비주얼 비주얼 미쳤, 미쳤다 미쳤다 비주얼. <coughs> 너보다 그래.
<laughs> 귀여워. 나 얘 괴롭혀. 이.
유튜브 각. 여러분, 제 동생이 동생만 살아남았거든요. 지 혼자 골, 골뱅이 무침 처먹겠다고 저러고 계세요.
미안한데 나도 살아남았다고. 아, 왜 이래 가까이 오지 마, 나도.
와, 비주얼 보소. 멀리서도 보이는 골뱅이 무침의 비주얼. 와, 진짜 뒷.
무슨 할머니 같다. 그리고 온, 납품으로 떠있는 저희 공기청정기. 야, 그만큼을 딴다고? 와우. 이나 왜 언니는 술 먹고 싶은데 너 혼자 술 먹어?
언니 코로나라서 같이 못 먹잖아.
아니, 따로 먹으면 되잖아.
너 여기서 먹어.
건배.
너 여기서 먹어.
건배!
Cheers. 먹까 나도?
할 건 다해요.
아!
잡숴봐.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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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한번 해줘.
아.
아, 극락 표정인데?
아.
아. 그러니까. 그게? 그니까 그긴가요?
보내노스.
Cheers. 짠. 짠.
목만 좀 아프고 나머지는 괜찮아요. 오늘은 또 뭐하고 보내볼지 한번. 여러분, 저는 격리 중이지만 이렇게 빨래도 넌답니다.
녹화하려고?
어.
머리가 뿌리.
엄마 지금 비웃는 거야? 엄마.
응?
다들 사람이 사는데 다 이렇게 생겼어. 어? 안 씻고 다 이렇게 생겼다고.
알았어. 야, 왜 고기가 이렇게 다 부서졌냐?
어, 엄마가 부셨으니까 부서졌겠지.
아니야. 또.
추워? 춥냐고. 춥냐고. 나 없잖아. 춥냐고.
만났으면 진작에 만났겠지.
여러분, 저희 이러고 대화 중이에요. 너무 웃기셨나요? <laughs>
같은 거 바라볼 때
뭐라고 족같은 걸 바라볼 때?
그때 말하고 싶어.
I have my dream come true.
My dreams come true.
나를 지켜줄 거야. <laughs>
진짜 안 나온다, 진짜.
나요?
네, 참 벙신같이 나와요, 벙신.
나 어디
왜 저럴까요, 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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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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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싫다. <coughs>
유재야 보고 있니?
행복해씨 보고 계세요? 지금 하나 달라고.
어. 김망고 일로 와봐.
어우, 돼지 봐, 돼지.
돼지망고.
어, 너 간다, 이나야.
망고 앉아. 일로 와. 망고 손. 망고. 망고 일로 와봐.
아, 쟤 똥꼬 봐, 똥꼬.
망고 앉아. 손.
망고 간식!
<laughs> 망고! 빙빙 돌아가는
간식! <laughs> 귀여워.
어려워.
어머, 어머, 얘 봐라, 엉덩이 갑자기 들이대네? 이거 봐. 이거, 이거. 어, 할머니. 넘나 오랜만이지롱. 정말 느리네요. 야, 이날 우리 넷이서 한 마음 그거 하자.
대답 안 해, 애들이.
얘들아, 빨리 대답해.
예쁜 누나들이랑 결혼할 사람.
누나들이랑.
예쁜 누나들이랑. <laughs> 태호야, 예쁜을 붙여야지.
예쁜 누나들이랑. 아니, 그니까 언니가 롤을 하면은 얘기를 다 할 텐데.
아, 롤은 내가 못하니까 그렇지.
망고, 너 거기다 얹으면 혼나 형님한테.
누나 대원이 형 부르자.
대훈이 지금 롤하고 있어. <laughs> 안 되는데.
야, 박찬희 만천구도 있는데 일사일오 안 찍고 뭐하냐?
그게 뭔데?
아, 그거 없구나. 아니, 그거 다 갈아도 돼.
달려, 달려. <laughs> 누가 착지 못했냐?
아, 뛰었어. 아, 씨발. 아, 안 돼!
개웃기네.
야, 간다. 내가 간다.
야야, 빨리 빨리 치워래, 치워래.
게임 준비하고 있나? 좀 재밌겠다.
<laughs>
야, 로스트아크 세계관 다 알잖아.
개웃겨. 지금 머리 밟아야 돼.
아, 못해!
야, 머리 왜 이렇게 안 밟혀? 아싸, 내가 일 등! <laughs> 니네 머리 왜 이렇게 못 밟아? 나.
미나가 좋다니까. 얘 너무 무서워.
어, 나 개심하다. 이게 무슨 일이지?
얘 누구야?
여러분, 저녁은 이거입니다. 진짜 배달 음식만 처먹네.
제가.
동생은 여기서. <laughs>
Cheers.
치어스.
음, 맛있네.
뭐 하는 거야, 이게?
네?
개웃기네. 하나 죽었다. 어.
엄청 맛있어.
어, 이 파괴 안 되네?
사 일차 목소리가 안 나와요. <laughs> 다른 곳은 다 괜찮은데 목소리가 안 나오네요. 오늘도 하루를 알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는 밥도 안 먹고 카페에서 공부하는 거야?
아니, 햄버거 먹었대.
보고 싶어도 참자.
귀엽다. 귀엽다. 어, 음. 얘들아, 이모가 과자로 장난치면 안 된다고 했지? 다 주워 먹는 거야? 안녕해.
I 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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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하지.
안녕. 손 닦을 거예요. 아, 시끄러. 어, 손 끈적끈적해. 찬영아, 옷 다 젖는다. 옷 다 젖는다. 많이 찍었어, 많이 찍었어.
맛있었어?
어, 내려와. 됐어?
네. 마스크 쓰러 가자. 안녕해줘. 안녕.
아, 이거 눌러야 돼. 얼굴이 안 나오는데 사진 찍으면 뭐해? 그만 찍어, 그만. 알았어, 이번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잠깐.
오, 이제 브이 잘하네.
응.
찰까. 됐어, 됐어. 야, 축구하자.
이모 핸드폰. 안 오겠는데 그렇지. 와! 아프겠다. 손 괜찮아요? 어떡하지? 어디서? 아닌데?
이쁘지?
초코.
아니, 이모 생일 파티 하고.
이거 초코.
아, 정찬이야! 어디다 지침하는 거야, 지금.
이, 이거는 초코예요?
아빠는 안 나온대?
나 몇 살이야?
이거 꽂으면 되는데?
빨리 꽂아. 아니, 그건 꽂지 말고.
아, 이거 꽂으면 돼.
아니, 그거 꽂지 마.
꽂고 싶.
너 몇 살이냐?
나 스물여섯인데?
오, 많이 먹었다.
아, 이제 마누라 해도 스물다섯이네.
여기, 아, 여기 여기.
해갖고 이나한테 올리자.
너무 초토급으로 하는 거 아니야? 초스피드로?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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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여기 안고.
아, 어.
자, 사진은 누가 찍어?
사진을 찍는다고?
동영상 해. 빨리. 그래, 이나한테. 이거 뭐, 모처가 이렇게 많아?
시, 시, 시작!
이거 내, 이건 내가 보고 싶어.
축하합니다.
사라이모 생일인데?
이모 생일인데? 이모 노래 부르고 그 다음에 찬영이 불러.
시작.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하나님.
유아는 어느샌가 조용해서 보면 자고 있고 사고 치고 있고.
사고 치고 있네, 지금도.
유아 시집 안 보낼 건데? 평생 나한테 나를 보필하면서 살아야지.
엄마, 저 뭘 먹을래?
이거 물이 아니라 카페.
꺼빙. 우리 아니고요. 꺼빙이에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찬혁아, 이모 말 안 들을 거예요? 찬혁아! 일로와, 머리 자르게. 마스크 벗어봐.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이모 자른다.
응.
자른다. 찬혁아.
짜잔, 짜잔. 아, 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선영아, 너 지금 귀여워지고 있어.
어, 기다려봐.
간지러워서 그러지.
찬혁아, 일로 좀 와. 유아야, 거기 나오지 그래. 장난치지 말고. 안녕하세요. 머리 자르셨는데 너무 귀여우시네요.
네.
<laughs> 그건 뭔가요?
이거?
네.
이거 그냥 벌레예요.
벌레예요?
네.
메뚜기라면서요.
네, 이쪽이요.
메뚜기예요? 일로 와보세요.
네. 네.
머리 좀 이쁘게 합시다. 이모 봐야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갈게요.
당신 누구시죠?
어?
이건 뭐죠, 이거?
이거는 장갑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양말이에요.
양말 장갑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장갑 아니고 양말이에요.
양말 장갑이에요.
양말 장갑이에요?
네.
장말 양갑이에요. 아니?
음, 장갑이 한번.
아, 잠깐. <laughs> 음, 여러분 마지막 격리날 언니가 사준 청용 다방 또보기.
뭐야?
뭐야래 찬혁이가.
쪼기기가 뭐야? 아니야, 이거 이거 한번 사진
아, 좀 하지 말라고.
이거 맛있어?
찍어봐.
사진?
네. 어. 감자튀김 이모가 이거 사진 찍어봐.
거야.
응, 사진 찍었어 이모. 너 면 좀 한번 들어봐.
뭐 하나 해가지고 전화해봤다.
썸네일 찍게. 좀만 낮춰줘.
응, 카톡 할게.
좋았어.
네.
다시 해줘, 다시. 뱀 한 마리. 다시.
새 한 마리가 기었대요. 기렁기렁 음매가 음매가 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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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더 저기 지고
그게 무슨 말이야, 유아야?
타 떡이고 날 거로 돌릴 수 있는 스핀. 아, 이번 새로 나온 스피너볼.
아, 진짜?
스피너볼이야. 이거 스피너볼.
아, 알았어, 알았어.
나만의 히어로는 메스피르건 맥킬.
찬혁아, 이제 이모 좀 자도 돼? 왜?
메스피르건 맥킬.